에이그, 에이그, 반찬가게 총각 진짜. 아, 일처리 잘한다 진짜. 내가 분명히 시간 된다 그랬지? 일요일도 되고 토요일도 되고 물어봤잖아. 네가 토요일 되냐고 일요일 되냐고. 된다 그랬잖아. 그 친구는 안 된다고 그랬잖아. 토요일 빠져야 된다고. 근데 빠지게 되는 친구를 왜 뽑냐고 도대체. 어? 내 친구한테 지랄했어 지금 봐. 왜 날 뽑지 널 뽑냐고. 어? 시간 안 돼서 널 뽑아가지고 친구가 미안해가지고 그만뒀대. 이날 쪽으로 빠지니까 지장했으니까 회사에. 사장님이 그러더래. 일요일날도 되니까 뽑았다 하는 거야 걔를. 근데 이제 또 뭐 빠지게 될 상황이 있어가지고 이제 빠지게 되는데 하다 사연이 길어. 근데 나는 널 달라고 그랬잖아. 날 뽑아야지. 나는 음식도 잘한다고 얘기했지. 날 뽑지 왜 걔 뽑아냐. 아유 정말. 그 주도것도 안 되고 뭐야 이게. 진짜 일처리 잘한다. 그 청소, 가정청소 앱에 가입했거든 내가. 근데 교육센터에서 있잖아. 교육센터에서 청소 이제 잘하는 다리 있는 할머니를 만난 거야. 어르신을. 그 나 청소 알려준다고 목요일날 나오래. 그래가지고 우리 친구한테 얘기했어. 같이 가자 그랬더니 친구가 이제 반찬가게 그만뒀대. 같이 가자고. 그래서 같이 가자 그랬어. 서로 덮고 살아야지. 그래서 청소 이제 배워서 청소앱 이제 활동하고 하려고. 어. 그래서 이제 뭐지? 강한 해가지고 그 학원 수업 듣고 이제 해야지. 아이고, 아이고, 정말로 이 반찬 총각 잘생겨가지고 진짜 인물감 못하다 진짜로. 어? 그렇게 근데 길꾼이 밖에서 내가 분명히 시간 된다고 했는데 지금도 의문인 거야. 시간 널널한 나를 안 뽑고 왜 시간 안 된다는 그 친구를 뽑았냐고. 어? 이처럼 그만두잖아. 내가 가서 따질까? 나 뽑지 왜 안 뽑았냐고? 나 쓰라고? <laughs> 나중에 또 한번 지업을 해봐야지. <laughs>